리락쿠마! 그만, 그만. 야, 이 귀여운 것도 있니, 혹시? 대박. 리락쿠마를 찾아라. 귀여워. 뭐야? 대박. 대박. 여기 뭐가 많다. 여기를 진작에 왔어야 됐었어. 얘 뭐니? 헐. 헐, 헐, 헐. 이건 사야 되는데? 돌돌이를 <laughs> 들고 있어. 너무 귀엽지 않아? 어떡하지? 일단 고민 좀 해보고. 헐, 이것도 내가 옛날에 사고 싶어 했던 거라고 하네요. 귀엽긴 해.
다이소도
스미코 어쩌고. 아닌가? 아무튼 이거 너무 귀엽다. 얘 뭔데 갖고 싶지? 아, 이거 내가 갖고 싶어 했던 거다.
8,000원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근데 저 돌돌이 들고 있는 애가 갖고 싶어. 얘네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 스미코 어쩌고. 이거 귀엽다. 어머. 뭔가 눈이 가긴 해. 이 킹받는 요 느낌들이. 얘도 웃기고. 얘가 귀여운데? 아, 근데 비싸네, 얘는. 아, 딱 마음에 들었는데 비싸. 음식이었어? 대박이네. 스시야? 와. 이제 푸숍으로 갈까? 가자.
응.
어떡해, 이거.
내려놓고 고민해.
이야. 어? 5,900원. 넌 얼마에 뽑았어?
3,000원이었나? 이거 있다.
뭔데?
새로 나온 거, 이번에 나온 거.
이거 뭐야?
아즈사. 3만 원이나 뭐.
헐, 이거 사고 싶다. 자꾸 부른다, 나를. 나를 왜 자꾸 부르니?
귀여워.
여기를. 뭐가 많다. 여기 사람 많고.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귀엽잖아. 이거 우리 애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사겠어. 아, <laughs> 진짜 짜증나게 생겼어.
이빨이야?
어.
귀엽다.
이빨 귀신.
응.
정체불명의 생명체 장미.
응.
과연?
나는 민트색이나 보라색 나왔으면 좋겠어.
난 이것도 귀엽다.
응. 아니야, 배트가 물고 있으려면 색깔이.
그레이. 어?
뭔데?
그레이.
이런.
내가 방금 괜찮다고 한 게 나왔어.
아이, 싫은데. 어쩔 수 없지 뭐. 크다. 여긴 진짜 일본 같다.
4만 원?
에? 너무 비싼데. 이거 귀여운데?
인기 없는 애들이 그렇게 생겼어.
나 왜 자꾸 인기 없는 애만 좋아하니? 일단 초록색이어서 좋아해.
얘가 인기 많지, 아리수. 나는 얘 피규어 저번에 사는 거, 얘.
그래.
란, 데니스 킹.
뭐 하십니까?
마키마. 이거 아까 거기서 9,000원에 팔았던 것 같은데?
그러네. 오타쿠의 날이니 오늘. 나 얘 갖고 싶어.
<laughs> 귀여워.
캐로피. 이도 아니고 얌얌이. 웃긴다 이거 진짜. 여기는 덕후. 어? 응.
2만 원.
얘 안 좋아하는 사람들 많더라.
응. 얘는 미나. 이게 넨도로이드. 이렇게 작게 생긴
귀엽다.
거. 프렌즈.
피규어 프렌즈.
와우.
<laughs> 와우. 이온.
아니, 이게 세트로 있네?
지친 것 같아.
엄마.
여기는 모아 질이란다요. 힘들어. 힘들어. 우리 저번에 이거 파워.
어? 맞아, 고양이.
이번엔 파워가 아니다.
거기 어디였지?
거기 덕후였어.
하이디라오 먹을래?
응. 야, 근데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이거? 와우. 너무 귀여워.
19,000원.
아니, 근데 이거 하나에 2만 원씩 하면 트리 하나밖에 못 거는 거 아니냐? <laughs> 비싼데, 너무.
그지.
나도 이런 거 갖고 싶어. 벽선반. 집 모양. 우와. 야, 이거 봐.
볼펜이야?
어.
귀엽다.
우와, 우와, 우와. 좋은데?
<laughs>
웃긴다.
귀엽다, 이거.
이거 귀엽다. 난 이게 귀엽다.
다마고치 수납장.
그러네.
난 수납할 게 없어가지고.
이런 것도 예쁜데 말이지. 이미 사고 왔는데 그땐 사람이 많았는데 지금 사람이 한 명도 없으니까 지금 들어가야지.
핸드폰 존나 커?
짜라란. So cute. 헐, 뭐야 이거?
이거 귀엽다.
이거 봐.
가루국. 이거 봐.
별로야.
이런, 씨.
카루쿠 이거 귀여운데? 일본 캐릭터 칼선 있는 스티커. 헐, 귀엽다 이거.
귀여운 게 많네. 직접 만든 건가? 이건 뭐지? 이거 완전 귀엽다. 이런 것도 귀엽고. 와, 이거 짱 귀여운데? 잠시만. 이거 갖고 싶었는데 짱 귀엽다, 이거. 얘네도 귀엽다.
이거 귀엽다. 햄토리.
뭐야?
햄토리인데
자석이야? 뭐지?
몰라. 햄을 볶고 있어.
에이씨, 햄을 볶고 있대.
아니, 햄이래. 씨야. 왕코봉이. 야, 이거 뭐야?
뭐가? 뭐야? 아, 귀여워, 뽀글이. 엄청 귀엽다. <laughs> 힘들어.
Oh my god.
대박.
갓돌.
아, 힘들어. 뭐라고? <laughs>
야, 이거
귀여워. 사달라고 애교를 부리고 있어. 신났다, 신났어. 신나셨니? 아, 여기 저번에 온 거 기억난다.
맞아. 이야, 싹싹이다, 싹싹 눌러보세요.
어.
고미치와 라임입니다.
어. 와우. 찍으면 안 된다는데, 여기?
찍었네.
왜지? 뭐지? 오케이. 이제, 자, 들어갑시다.
이걸 찍어, JS 스토어.
와우. 야, 이거 귀엽다. 헐, 겁나 귀엽다, 이거.
<laughs> 귀엽다.
예쁘다. 예쁜데? 스파이 패밀리 3, 4화까지밖에 안 봤지만. 이건 뭐야? 엄청 쬐만해. 뭐지, 이게? 뭔데 8,500원이지? 야, 나 이거 뭔데 갖고 싶냐? 야, 이거 아무 아니지?
예, 그런 걸 다.
야, 깜짝 이 벚꽃이.
나도 아는 줄 알았어.
아무인 줄 알았잖아. 얘네가 누구야?
누구야?
몰라, 얘네 엄청 인기 많아, 요즘. 야, 이거 뭐야? 대박 귀여워. 보여?
응.
배터리가 없다, 배터리가 없어. Hello. 여긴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야, 사람 많다.
일요일이야?
알아. 아, 얘 뭐야. 귀여워.
리락쿠마 존이 있네?
어떡해. 이거 있다.
어?
이거 사야겠어. 얼마야?
이거밖에 안 남았다.
그래? 다 이거야? 어머, 난 이게 갖고 싶었는데. 아, 잠시만. 근데 너무 비싸.
에?
에이씨. 야, 누가 저렇게 가격을 주고 사냐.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야, 컵이 엄청 쬐만해. 귀여워.
이건 뭐야? 저 피규어?
몰라, 그거 스트랩 같아.
이건
너무 비싸다. 아, 귀여워.
아!
도대체 몇 개?
야, 너는 방금 그래놓고서 또 그러네, 칠칠아.
아니, 네가 날 버리고 갔잖아.
20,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어, 귀엽다.
맞아, 귀여워. 12,000원. 너다.
실수로 찍어. 뭐라고? 그게 왜 나야? 짱 귀엽잖아.
와우.
와우, 잠깐만, 이거 파는 거야?
저 파는 거 3만 5천인데 살 수 있어.
얼마야? 어우, 개 비싼데? 짱 귀여운데?
메리카리스.
뭐야?
뭐가 없어?
뭐가 많아.
할 게 없어.
근데 뭐가 많기는 해.
아,
봐봐, 얘만 길어.
캐리캐리.
하이에라오.
낫또 같구나.